오늘도 기알기 쌤이 강의하소는 면접 자료로 시작합니다. 레미콘 현장 품질 관리 시험하고 또 그 염화물 함유량 기준 초과했을 때 대처 방안, 어, 이거에 대한 모의 면접 질문과 답변이네요. 사실 콘크리트 품질 관리는 뭐 구조물 안전하고 바로 연결되는 거니까 아주 중요하잖아요. 음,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딱 대처하는지가 중요할 텐데요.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자, 먼저 모의 면접 상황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레미콘 현장 반입 시에 실시하는 품질관리 시험의 종류를 아는 대로 설명해 보십시오. 그리고 염화물 함유량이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설명해 보십시오.
답변 드리겠습니다. 레미콘이 현장에 도착하면 구조물의 품질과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몇 가지 중요한 품질 관리 시험을 실시합니다. 첫째, 슬럼프 시험입니다. 콘크리트의 반죽 질기, 그러니까 시공 용이성을 나타내는 workability를 측정해서 설계 기준 허용 오차 범위 내에 있는지 확인합니다. Workability가 너무 낮으면 다짐이 어렵고 또 너무 높으면 재료 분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공기량 시험입니다. 콘크리트 내부에 있는 적절한 공기는 동결융해에 대한 저항성 같은 그런 내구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따라서 목표 공기량의 허용 오차 범위 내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콘크리트 온도 측정입니다. 온도는 수화 반응 속도와 초기 강도 발현에 영향을 미칩니다. 너무 낮으면 경화가 늦어지고 너무 높으면 초기 균열 위험이 커지므로 보통 오 도씨에서 삼십오 도씨 사이로 관리합니다. 넷째, 염화물 함유량 시험입니다. 염화물은 철근 부식의 가장 큰 원인으로 기준치인 영 점 삼공 킬로그램 per 큐빅미터 이하, 이 이하로 엄격히 관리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염화물 함유량이 기준을 초과했을 경우의 대처 방안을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해당 레미콘 타설을 즉시 중단하고 이미 타설된 부분과 분리하여 격리해야 합니다. 불량 레미콘은 전량 반송하거나 폐기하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물량에 대해서는 재시험을 통해 합격 여부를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원인 규명과 영향평가를 실시합니다. 레미콘 생산 공장의 문제인지, 사용된 골재나 혼화제의 문제인지, 아니면 운반 과정에서 오염된 건지 이런 원인을 철저히 파악해야 합니다. 동시에 만약 기준 초과 레미콘이 일부 타설되었다면 해당 부위의 안전성과 내구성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대안을 검토하고 적용합니다. 이상입니다.
염화물 함유량 기준 영 점 삼공 킬로그램 per 큐빅미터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철근 부식과 구조물 안전성 관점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염화물 이온, 그 씨엘 마이너스 이온이 콘크리트 안에 있는 철근 표면에 부동태 피막을 파괴해서 부식을 일으키는 결정적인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철근이 부식되면 그 부피가 팽창하게 되는데 이 팽창 압력이 콘크리트 내부에 인장 응력을 만들어서 균열을 유발하고 결국 피복 콘크리트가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이는 철근과 콘크리트의 부착력을 떨어뜨리고 철근 단면 손실을 가져와서 결국 구조물 전체의 내하력과 내구성을 심각하게 저하시킵니다. 이게 바로 안전 문제로 직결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염화물 함유량 기준을 엄격히 지키는 것은 구조물의 장기적인 안전과 사용 수명을 보장하기 위한 음, 최소한의 필수 조건입니다.
만약 염화물 기준 초과로 이미 타설된 콘크리트 일부를 제거하고 복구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실무적인 어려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해 보십시오.
해당 부위를 제거하고 복구하는 작업은 여러 실무적 어려움을 동반합니다. 첫째, 공사기간 지연하고 추가 공사비 발생이 불가피합니다. 예상치 못한 보수 작업은 전체 공정 계획에 차질을 주게 됩니다. 둘째, 기존 구조물과의 일체성 확보가 매우 중요하고 또 어렵습니다. 신구 콘크리트 접합면 처리라던가 보수 재료의 적합성, 예를 들어 강도나 탄성계수, 건조 수축 같은 것들, 그리고 철근의 연속성 확보 및 추가적인 부식 방지 처리 등 아주 고도의 시공 관리 기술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접합면 처리가 좀 미흡하면 누수나 균열의 원인이 될 수 있고 부적절한 보수 재료는 장기적으로 문제를 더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업 공간 확보의 어려움이나 소음, 진동, 분진 발생 같은 그런 현장 여건에 따른 제약도 실무적인 어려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모의 면접 상황 들어보셨습니다. 답변 내용이 상당히 체계적이네요. 레미콘 품질관리 시험 네 가지랑 염화물 기준 초과 시 삼 단계 대처 방안, 그러니까 즉시 조치, 원인 규명 및 영향평가, 기술적 대안 적용, 이게 명확하게 딱 제시되었어요. 그런데 단순히 지식을 쭉 나열하는 걸 넘어서서 이 답변 방식이 면접관에게는 어떻게 보일까요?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은 답변의 구조인 것 같아요. 단순히 무엇을 아는지를 보여주는 걸 넘어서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건지를 단계적이고 논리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말이죠. 첫째로 슬럼프, 공기량 같은 기본 시험을 딱 언급하면서 현장 전문 지식을 보여주고, 둘째로 그 염화물 초과 시의 삼 단계 대응 절차는 문제 해결 능력하고 응용력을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거죠. 특히 즉시 중단, 원인 규명, 기술적 대안 이런 표현들은 현장 경험이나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주기에 효과적입니다. 면접관은 이런 답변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단순히 지식만 암기한 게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대처할 수 있는 기술사로서의 자질 갖췄는지 이런 걸 평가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단순히 정답만 딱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답변하는 그 방식 자체가 실무 능력이나 책임감을 보여주는 거군요. 특히 그 후속 질문에서 염화물 기준의 중요성이나 복구 작업의 어려움을 구체적인 이유랑 예를 들어 설명하는 부분, 그건 정말 깊이 있는 이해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마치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파급 효과가 있고 또 해결 과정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미리 다 생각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그 점이죠. 다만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은 실제 현장에서는 그 원인 규명 단계가 생각보다 복잡하고 또 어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레미콘 공장, 골재 공급처, 현장 관리, 뭐 여러 주체가 얽혀 있으니까요. 그래서 책임 소재를 명확히 밝히고 신속하게 조치하는 과정에서의 어려움이라던가 아니면 관련 당사자들 간의 원활한 소통이나 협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부분을 간략하게라도 언급하면 훨씬 더 현실감 있는 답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좋은 지적이시네요. 그저 교과서적인 답변에 더해서 현실적인 어려움, 그리고 그걸 해결하려는 노력까지 함께 보여주는 게 중요하겠군요.